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역회전 뒤돌려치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이름부터가 생소하죠? 역회전 뒤돌려치기. 뒤돌려치기를 칠 때 역회전을 쓰는 일이 있었나 싶은데 이 역회전 뒤돌려치기를 치면 굉장히 확률 높게 재미있는 형태로 해결할 수 있는 배치가 있습니다. 어떨 때 사용해야 되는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이 노란 공은 신경 쓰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우리가 이 빨간 공을 빈 쿠션으로 맞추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때 자, five and half 상으로 육십 포인트죠. 이 숫자를 몰라도 상관이 없어요. 아무튼 이 포인트 근처에서 출발을 할 때 여기 코너를 향해서 열두 시 쓰리 팁, 열두 시 쓰리 팁을 주고 수구를 진행시켜 주시면 이 빨간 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꼭 이 포인트에서 정확하게 출발해야 되는 게 아니죠. 자, 여기서 출발해도 되겠죠? 여기서 출발해도 되겠죠? 그런 것처럼 오늘은 역회전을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정확한 포인트가 아닌 언저리 당구를 구사해 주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 포인트에서 출발하면 아, 열두 시 쓰리 팁을 주면 이쪽 코너로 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자, 오십 포인트라고 설명을 안 드리고요. 오십 언저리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언저리에서 열두 시 쓰리 팁을 주고 코너를 노리면 이렇게 짧게 빠져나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회전 one tip, 그러니까 한 열한 시 방향 쓰리 팁 정도를 노리고 수구를 진행시켜 주시면 이 빨간 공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코너 언저리로 들어온다는 것이죠. 그 다음 여기 five and half 상으로 사십 포인트입니다. 이 언저리에서 출발을 할 때 열두 시 쓰리 팁을 치면 더 짧게 빠져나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회전을 조금 더 줘야죠. 열 시 반 방향 혹은 속도에 따라서 열 시 쓰리 팁 주시고 진행시켜 주시면 이쪽 코너 언저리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 포인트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늘 어떤 배치를 해결할 거냐면요. 자, 이런 배치를 해결할 거예요. 앞돌려치기를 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쪽으로 앞돌려치기를 끌어서 짧게 만든다? 너무 힘들어요. 뒤돌려치기를 끌어서 치기란 더 힘들죠. 이럴 때 우리가 일적구를 맞춰서 역회전을 걸어서 원, 투, 쓰리 요렇게 배치를 해결할 거기 때문에 지금 요 세 포인트를 알려드린 겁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회전을 구사한다는 건 샷의 속도에 따라서 그리고 샷을 어떻게 넣는가에 따라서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일적구가 이렇게 내려온다면 다른 초이스들이 굉장히 많겠죠. 굳이 역회전을 사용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적구가 이렇게 올라와 있더라도 수구가 이렇게 돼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돌리기 짧게를 칠 수가 있고요. 더 온다면 뒤돌리기도 구사할 수 있고요. 오늘 설명드린 대로 수구가 이런 식으로 배치돼 있을 때 사용해 주시면 아주 적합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일적구가 어디 라인에 걸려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 육십 라인에 걸려 있느냐, 오십 라인에 걸려 있느냐, 사십 라인에 걸려 있느냐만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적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육십 라인에 걸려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열두 시 쓰리 팁을 주고 코너를 향해서 방향성을 주시면 내 공은 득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오십 라인에 걸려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역회전 one tip을 사용해서 배치를 해결할 수가 있겠고요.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수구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십 라인에 걸려 있죠. 역회전 two tip을 주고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간혹 수구가 이렇게 조금 더 내려와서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죠. 앞돌리기 구사할 수 없고요. 짧게 끌기 힘들고요. 뒤돌려치기 구사하기 더 힘듭니다. 이럴 때 역회전 뒤돌리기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럴 때 내가 아무리 얇은 두께를 맞춰도 이쪽으로 못 갈 것 같아요. 그럴 때 조금 더 두껍게 치고 회전을 더 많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이 세 가지 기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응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물론 연습이 되어 있어야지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코너 각보다 조금 벗어날 것 같으면 회전을 조금 더 준다던가, 아니면 자, 내가 설정한 것보다 더 깊숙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겠죠. 혹은 회전을 너무 많이 주거나 했을 때는 자, 이쪽으로도 득점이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이 배치가 생각보다 굉장히 확률 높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몸소 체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린 상태에서 시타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타 화면 보시죠.
자, 여러분들 시타화면 보니까 어떤가요? 다소 생소한 배치지만 다른 해결법보다 굉장히 확률 높아 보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배치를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구사하실 수 있는 초이스가 점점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Cevistas.